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이네요. 제가 방학하고 나서 거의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 자, 이제 그 기본도형의 구글 클래스에 보면은 중학교 일 학년 과정에 기본도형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기본도형 문제 끝나고 나면은 이제 그 개념 영상들이 쭉 있고, 그 다음에 어, 기초 다지기 쭉 있습니다. 기초, 기초 다지기에 관한 문제들이 있고요. 어, 구글클래스 잠깐 한번 볼까요? 오랜만에. 자, 구글클래스 구글 클래스로 가시면은 음, 일 학년 이 학기 과정에 수업에 보면은 기본도형 있고요. 제가 여기 기초다지기 영상들을, 아, 기초다지, 기초자료 문제가 있는데, 계산 능력 향상을 위한 기초자료가 있는데요. 요거는 수업을 듣고 나서 기초를 탄탄히 하는 과제입니다. 그러니까 기초를 탄탄히 하지 않으면은 기억에서 오래 가지 않아요. 그리고 문제를 빨리 풀 수가 없습니다. 문제를 빨리 푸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기초 다지기까지 영상 보고 기초, 기초, 어, 계산 능력을 향상을 위한 기초 자료에 있는 문제들을 다 요거 풀어보시면 되는데요. 영상은 종류별로 이렇게 쫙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거의 뭐 한 일주일, 이주일 안에 봐야 되는 거죠. 일주일에 하루에 하나씩 보고, 어, 두 개 보고 나서 문제를 풀어보면 아마 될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문제를 풀고 나면 좀 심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제가 이제 그 혼자서 영상을 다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좀 도움을 받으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고난도 문제는요, 이제 좀 어려운 문제를 다뤄보자, 이런 차원에서 제가, 아, 영상을 찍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보죠. 첫 번째 문제. 다섯 개의 점 A, B, C, D, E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있다. 아, A, B, C, D는 일직선 위에 있고 E는 직선 밖에 있네요. 그죠? 위치관계 되게 중요하죠. 오른쪽 그림과 같이가 있을, 같이 있을 때 이 중 두 점을 골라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반직선의 개수, 서로 다른 반직선의 개수를 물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반직선이라는 거는, 어, 시작점과 출발점과 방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왼쪽 여기 지금, 어, 화살표가 없는 부분, 이쪽이 출발점이 되겠고, 출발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직-, 반직선 위에 있는 어떤 임의의 한 점, 아무거나, 어, 왜냐하면 방향 끝없이 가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는 요놈이 바로 방향이 됩니다. 방향. 그래서 출발점과 방향이 같으면 그 반직선은 같은 반직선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반직선을 찾아봐야 되는데 일단 이 직선 밖에 있는 이 점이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와 연관지어서 직선을, 반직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연관지어 보면요. 이를 여기 지워볼까? 자, 여기 이를 지우고 이와 A를 이렇게 이어보겠습니다. 이 선분이죠. 그죠? 선분. 그러면 이 선분에 대해서 반직선은 뭐냐 하면 이쪽으로 가는데 출발점이 A인 경우와 출발점이 어, E인 경우 이렇게 두 개로 구별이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반직선이 E를 기준으로 선분 이에이를 이으면 이에이를 이으면 어, A와 연관지어서 에이이 선분에 대해서 A와 E로 가, A에서 E로 가는 반직선과 E에서 A로 가는 반직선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면 선분을 E와 연관지어서 몇 개 그을 수 있느냐? B와도 그을 수 있고요. C와도 그을 수도 있고 D와도 그을, 그을 수가 있습니다. 이 네 개를 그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네 개의 직선에 대해서 각각 선분에 대해서 각각 두 개씩 반직선이 존재하니까 사 곱하기 이 해서 어, 여덟 개의 반직선이 존재합니다. 이 이를 묶어서 이에이, 이비, 이씨, 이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각각 여기 같은 방법으로 두 개씩 두 개씩 생기기 때문에 총 여덟 개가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여기 일직선 위에 있는 요놈들이 되게 중요하겠네요. 여기를 한번 봅시다. 여기 지우고, 자, 일직선 위에 있는 요 상황에서 반직선이 몇 개가 생기느냐인데 이것은 약간 좀 특이한 경우예요. 요즘 이런, 요즘 이런 문제 같은 게 시험에 되게 잘 나옵니다. 자, 이건 뭐냐면 말이죠. 자, 이렇게, 아이고, 아, 얘를, 얘를, 얘를 지우면 안 되는데, 이거 지워야 되는데. 자, 이렇게 지우고 한번 봅시다. 자, 이 A라는 점을 기준으로 볼게요. A라는 점을 기준으로 반직선은 어, A에서 이 D 방향으로 가는, A에서 B로 가도 끝없이 가는 거니까 출발점이 A고 방향은 A에서부터 오른쪽 방향으로 B나 C나 D 이렇게 되네요. 그죠? B나 B나 C나 D 어느 쪽으로 가도 마찬가지죠. 같은 반직선이죠. 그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는 A에서 어떤 점이 없어요. 방향을 정할 수가 없어. 그래서 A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반직선이 하나밖에 안 생긴다는 거예요. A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반직선이 한 개가 생긴다.
자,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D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왼쪽으로 가는 반직선 하나밖에 안 생기죠. 그죠? D에서 왼쪽으로 가는 반직선 하나밖에 안 생깁니다. 그런데 이 B와 C는 이 A와 양 끝에 A와 D가 있잖아요. 그죠? B에서 가는 반직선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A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과 이 D 방향 또는 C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 두 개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선 위에는 여기 안쪽에 있는 직선의 점에서는 다 두 개씩 생겨요. 그래서 파란 부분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일 이렇게 하니까 여섯 개의 반직선이 생깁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 전체를 생각해 보면 이와 연관지어서 여덟 개, 직선 위에서 있는 네 개의 점으로 만들어진 반직선 여섯 개, 그래서 총 열네 개의 반직선이 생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선분의 개수를 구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좀 다릅니다. 이게 지금 이 어떤 상태냐 하면은 어, 보통 문제에서는 이런 두 가지를 얘기를 해요. 어떤 원 위에 있는 점들이 있다. 이럴 때 반직선이 몇 개냐, 이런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직선 위에 직선 위에 점들이 있다. 점들이 몇 개 있다. 그럴 때 반직선은 어떻게 구하느냐, 이런 종류의 문제가 있고, 여기 선분에 관한 문제도 똑같죠. 어, 이렇게 원 위에 있을 때 어느 세 점도 일직선 위에 있지 않은 원 위에 있는 상태에서의 반직선의 개수와 선분 위에 있을 때의 반직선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을 둘 다 알아야만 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문제였습니다. 자, 일 번 문제는 그래서 열여덟 개가 되겠고요. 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 다음 그림은 세 점 C, D, E는 그림에서 세 점 C, D, E는 각각 A, B, A, C, B, D, D, B의 중점이다 그랬어요. 자, 이게 중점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 중점인 경우에는 A와 B의 중점이 C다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한번 표시해 보세요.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같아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D점은 뭐냐면 A와 C의 중점이에요. A와 C의 중점이니까 이렇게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어, E점은 D와 B의 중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와 여기서 여기까지가 같은 거죠. 이렇게. 그죠? 자, 여기가 같기 때문에 여기는 짝대기 세 개를 이렇게 그어볼까? 자, 요렇게 하고 요게 나왔네요. 그죠?
자, 그러면 문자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어떻게 나타내냐 하면, 자, 여기 요까지의 길이를 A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는 이에이가 돼요. 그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씨비도 이에이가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는 A니까 전체는 삼 에이고 요 반쪽은 일 점 오 에이입니다. 일 점 오 에이, 일 점 오 에이. 왜냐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A와 여기서 여기까지 A가 이에이가 삼 에이니까 삼 에이의 반이니까 일 점 오 에이가 되겠죠. 그러면 일 점 오 에이에서 요 A의 길이를 뺀 값이 바로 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일 점 오 에이에서 A를 뺀 값이 이 센티미터. 자, 그러면 이를 쫘라락 곱하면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는 사가 되니까 A는 사가 되겠네요. 그죠? A는 사가 됩니다. 자, 이때 디이의 길이를 구하랬으니까 디이의 길이는 여기서 여기까지 일 점 오 에이네요. 그죠? 자, 디이의 길이, 디이의 길이는 결국은 일 점 오 에이인데 이때 일 점 오 곱하기 A의 값이 사니까 사, 오, 이십에 이 올라가고 일, 사는 사니까 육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육 센티미터가 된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같은 문제는 어떤 방법으로 푸는 거냐 하면 가장 작은 길이나 이 기준이 되는 어떤 반복적으로 기준이 되는 값을 미지수 A나 뭐 X로 두면 조금 더 계산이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 문제 해결했고요. 삼 번 문제를 한번 봅시다. 삼 번 문제. 이 선생님들이 잘 쓰는 방법인데요. 여기 보면 에이비는 에이씨의 사분의 일이고 디이는 씨디의 삼분의 일일 때 비디의 길이는 에이이의 몇 배냐 뭐 이런 문제예요. 그죠? 자, 이렇게 써 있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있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을 한번 가져와 보세요. 요 부분은, 요 부분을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 부분은 말이죠. 양변에다가, 양변에다가 사를 이렇게 곱해주면 네 배의 에이비는 분수니까 좀 불편하잖아요. 에이씨의 길이. 에이씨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의 네 배라는 거예요. 에이비의 길이를 이렇게 A라고 해봅시다. 그럼 A에서 C까지가 네 배의 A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세 배의 A가 되겠네. 당연히. 그죠? 세 배의 A가 됩니다. 자, 두 번째 조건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조건, 요 조건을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가져와 보면 말이죠. 자, 여기는 양변에다가 뭘 하면 될까요? 곱하기 삼을 해야 되겠죠. 분수를 없애려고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 차 방정식 할 때 했죠. 그죠? 자, 세 배의 디이의 길이는 바로 씨디의 길이다. 즉, 디이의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요 놈을 이 A와는 관계가 없으니까 여기를 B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씨디의 길이는 이 디이의 길이의 세 배니까 여기는 삼 비가 되겠네요. 그죠? 저렇게 삼 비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결국은 얼마냐 하면 사 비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까지만 알아냈는데 여기 문제를 보면 D, 비디, 비디가 어디냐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에이이의 길이의 몇 배냐 그랬으니까 에이이는 이거 전체잖아요. 그죠? 아, 요거 좀 잘 안 보이네. 색깔을 바꿀 걸 그랬나? 한번 바꿔볼까요? 자, 이렇게 직선의 색깔을 살짝 바꿔가지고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A에서 E까지, A에서 E까지. 자, 이렇게 그어볼게요. 자, 그러면 저 핑크색으로 그려져 있는 이 B에서 D까지의 길이는 삼, 삼 에이 더하기 삼 비가 되는데 이것이 바로 뭐냐 하면 비디의 길이죠. 그죠? 비디의 길이는 이거고, 자, 에이이의 길이는, 에이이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에이이의 길이는 요 주황색 부분이니까 사 에이하고 사 비니까 사 에이 더하기 사 비죠. 그죠? 자, 그러면 요 놈은 세 배의 A 플러스 B라고 분배 법칙을 정리할 수 있을 거고, 요 놈은 네 배의 A 플러스 B라고 정리할 수 있을 텐데, 이 결과적으로 나온 요 질문을 초등학교식으로 한번 나타내 봅시다. 비디의 길이는 에이이의 길이의 몇 배를 하면 되느냐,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삼의 A 플러스 B는 어, 사의 A 플러스 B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될까요? 사로 나누고 삼을 곱해주면 되죠. 그죠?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사분의 삼 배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문자로 나타내는데 문자가 두 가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일 학년 때 배웠던 일 차 방정식에서는 문자가 하나인 것밖에 안 해보잖아요. 그죠? 요게 조금 어려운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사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사 번, 사 번. 사 번은 뭐냐? 사 번은 펜의 색깔을 좀 또 바꿔볼까요? 펜의 색깔을 다른 색깔로. 자, 이거는 말이죠. 어, 어디 봅시다. 요, 요 색으로 바꿔야 되겠다. 왜냐면 이게 지금 여기가 어, 왼쪽에 있는, 왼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이 부분이 좀 색깔이 좀 여러 가지 색이 쓰여 있어 가지고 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X와 Y는, 와, 이거 뭐지? 어, 이렇게 지우면 되나요? 어. X와 Y는 일 대 이다. 그리고 X와 Z는 이 대 삼이다. 그랬어요. 그죠? 자, 이때 X가 겹치네. 그지? X가. X를, X를 일, 일로 보기도 하고 말이죠. 여기 보면 X를 일로 보기도 하고 이로 보기도 한단 말이에요. X를 그래서 이에이라고 해보세요. 이에이. 그럼 Y는 얘가 이에이면 Y는 사에이가 되겠죠. 그죠? Y는 사에이. 그 다음에 Z는 요게 이에이면 여기는 삼에이가 됩니다. 이에이면 Z는 삼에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이에이와 사에이와 삼에이를 몽땅 다 더하면 구에이가 되는데 구에이가 지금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A 하나에 얼마냐 하면 이십 도가 돼요. 그죠? A 하나에 이십 도예요. 그러면 Z는 어떻게 되느냐? Z는 삼에이니까 어, 이, 삼은 육십 도, 육십 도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X는 이에이니까 이, 이, 사, 사십 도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각 Z에서, 아이고, 아이코야. 자, 여기 X가 어, 사십 도라고 했죠. 그죠? 자, 그리고 어, 각 Z, Z에서 각 X를 빼라고 했으니까 육십 도에서 사십 도를 빼는 게 문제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이십 도가 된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그래서 Z에서 X를 뺀 값은 이십 도가 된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작은 문자, 기준이 되는 문자를 가지고 기준이 되는 어떤 각을 문자로 둬야 되고 그 문자로 두고 계산하는 방법이 이렇게 정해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 번 다음에 오 번 한번 보죠. 오 번은 또 뭔가? 자, 여기도 아까처럼 이렇게 분수가 나와 있네요. 그죠? 분수는 우리가 뭔가 불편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자, 요 식에다가 양변에다가 곱하기 사를 하면 네 배의, 어, 각 에이오씨, 에이오씨의 각의 네 배가 바로 각 에이오지다. 이렇게 알 수 있죠. 그죠? 에이오지가 어디냐면 에이오지 여기가 에이오씨의 네 배래요. 그러니까 어, 이거 잘 안 보이는구나.
자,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펜 색깔을 바꿔봅시다. 펜 색깔을 진한 색깔로. 자, 다시 파란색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에이오씨에 있는 각을 A라고 했을 때 여기 전체는 네 배의 A가 되네요. 따라서 여기 요만큼은 세 배의 A가 됩니다. 여기가 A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지오에프, 지오에프 여기 있는 이 각은 에프오비 요 각의 세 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마찬가지로 여기를 B라고 하면 여기는 삼 비가 되겠지. 그래서 정리가 되네요. 여기 A에다가 삼 에이에다가 사 에이, 삼 비에다 B 하니까 어, 사 에이 플러스 사 비 요게 백팔십 도예요. 따라서 A 플러스 B는 몇 도가 되냐면 사로 나누니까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십오 도가 됩니다. 사십오 도. 그죠? 자, 그러고 이제 여기에 있는 구해야 되는 각 디오이, 디오이 요 각이 몇 도냐라는 건데, 요 각은 맞꼭지각이기 때문에 요 각을 나타내는 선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요렇게 나타난단 말이야. 맞꼭지각이니까 우리가 구해야 될 각이 요만큼인데 그것은 이쪽에 있는 요만큼과 똑같죠. 삼 에이, 삼 비를 더한 것과 같아요. 자, 그래서 각 디오이의 크기는 어, A와 B 더한 것에 세 배와 같기 때문에 삼, 오, 십오, 삼, 사, 십이, 십삼, 백삼십오 도가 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런 문제 다 어렵습니다. 지금 어려운 것만 골라서 하는 거예요. 이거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더 어려운 문제도 있는데 그거는 어, 요게 여러분들 좀 연습하고 나서 그 다음 단계로 어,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영상은 말이죠. 구글 클래스의 에, 그 기초 영상 다음에다 올릴 계획이고요. 어, 여러분들은 공부를 하다가 저 어려운 기본적인 것들을 다 끝내고 나면은 이 단계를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자료도 그 안에 똑같은 어, 지금 이 풀이를 했기 때문에 풀이에 대한 자료를 거기다 올리도록 할게요. 원본과 풀이 두 개 같이 올릴 수 있나? 그렇게 해봐야 되겠네. 자, 그러면 이제 육 번 한번 봅시다. 육 번. 육 번은 그림과 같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변 B와 에이씨 사이의 거리는 얼마냐 그랬어요. B와 에이씨 사이의 거리.
B는 점이죠. 그죠? B는 점이니까 요 점과 이 점과 에이씨는 이 직선입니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의미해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가장 짧게 내려가는 요 거리죠. 그죠? 수직으로 가는 거리가 가장 짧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까지니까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 거리를 구하라는 뜻입니다. 그죠? 자, 요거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하는데요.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는데 이 비씨를 밑변으로 하고 비씨 곱하기 높이 에이비 이렇게 곱한 다음에 이분의 일 해서 넓이를 구한 방식이나 이 에이씨를 밑변으로 하고 에이씨 곱하기, 아, 여기 기호를 붙여야 되겠네. H라고 해봅시다. 수선의 발을. 자, 비에이치. 에이씨 곱하기 비에이치 한 다음에 이분의 일 한 거. 두 가지 방법으로 넓이를 구했을 때 그 넓이가 같다는 거죠. 자, 그래서 비씨의 길이는 십이, 에이비의 길이는 십육 곱하기 <coughs> 이분의 일 이렇게 한 거하고 에이씨의 길이 이십, 비씨의 길이 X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한 거랑 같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좀 숫자를 줄여볼까요? 이렇게 약분해보면 팔이 되니까 이, 팔에 십육, 구십육이네요. 자, 요쪽은 이렇게 약분하면 십이 되니까 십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죠? 따라서 x는 얼마냐? 십분의 구십육. 그죠? 자, 뭐 구 점 육이라고 그냥 써버리면 될 것 같아요. 구 점 육 센티미터다. A와 C 사이의 거리는 A와 선분 에이씨 사이의 거리는 구 점 육 센티미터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좀 어려운 거고요. 제가 지금 벌써 영상을 이십 분이나 찍었는데, 어, 이 뒤에는 답은 있습니다. 답은, 답은 있고요. 어, 풀이는 제가 한 풀이, 요 답을 보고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은 제가 한 풀이를 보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심화 자료는 말이죠. 선생님들을 위해서 준 자료이기 때문에, 어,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한, 가르치기 위해서만 사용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다운로드 받아서 아무나한테 뭐 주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 주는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돈을 받고 주는 거는 문제가 됩니다. 그죠? 돈을 받고 주는 거는 문제가 되고, 제가 여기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주는 것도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자료를 볼 수 있게 주는 것이지 학교에서 프린트해서 복사해서 주는 거나 별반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저작권에 위반, 위배가 된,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출판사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 자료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다운로드 받아서 풀어보고 잘 안 풀어지는 거는 여기에서 문제를 보고, 어, 설명하는 걸 듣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